경희피레토한의원의 방재춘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염증과 발열에 대해서 좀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염증이 생기면은 우한 발열이 생기죠. 근데 염증과 발열은 무슨 관계가 있길래 이렇게 또 동시에 나타나기도 하고 또 염증만 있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발열만 있기도 합니다. 자, 근데 염증과 발열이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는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요? 자, 저는 모든 질환을 어, 세포 열 에너지학적 관점에서 연구 치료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일상적인 생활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삼 대 원칙이 있습니다. 정확한 햇볕, 산소 공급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이야기. 그 다음에 내가 살아가는 환경 속에서 정확한 온도가 맞아 떨어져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잠을 자고 어떻게 옷을 입고 하는 문제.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정확한 음식을 선택해서 내 몸 속 온도 삼십칠 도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러한 음식물을 선택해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과연 우리가 이러한 햇볕 온도 수분에서 정확한 기준을 가지고 생활했을까요? 그렇지 못합니다. 자, 그렇지 못할 경우, 햇볕 온도 수분에서 벗어날 경우 우리는 질병에 걸리게 되는 거죠. 이 질병에 걸린다라는 의미는 우리 생명체는 셀, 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러면 세포의 기능 저하나 손상으로 이어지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세포의 손상과 기능 저하가 이루어졌을 경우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에서의 열 에너지 발생량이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자, 열 에너지 발생량이 줄어들면 뇌를 포함한 오장육부의 온도가 내려가겠죠. 자, 체온조절 중추 시상하부에서는 명령을 내릴 겁니다. 빨리 체온을 높이라고. 바로 그때 내 손발 끝에서부터 먼저 모공을 닫게 됩니다. 자, 모공이 닫힌 이후에 우리는 또 일상적인 생활을 하게 되죠. 자, 밥을 먹고 활동을 합니다. 자, 몸에서 열은 발생합니다. 자, 그 열은 어디로 방출되어야 될까요? 바로 열 에너지는 전도, 대류, 복사, 증발 네 가지 타입으로 이동을 하는데, 항시 높은 에너지 준위에서 낮은 에너지 준위로 구멍, 관절, 마찰이 있는 부위로 열이 서서히 이렇게 방출이 되는 겁니다.
문제는 모공이 닫힌 상태에서 열이 제한적으로 방출이 된다라는 이야기고, 그럼 어느 한쪽으로 열이 확 쏠렸을 경우 그 주변의 조직의 온도, 피부 온도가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바로 피부 온도의 상승, 발적, 염증, 따가움, 화끈거림이 생기는데 바로 그때 염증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서양의학에서는 세균과 바이러스가 면역력이 약해졌을 때 세균과 바이러스가 몸에 들어와서 항원 항체 반응을 일으키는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염증성 매개물질, 사이토카인, 인터루킨, 또 히스타민, 프로스타글란딘, 여러 가지 혈소판 관련 인자들에 의해서 염증이 유발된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죠. 하지만 저는 체온을 조절해주는 과정 속에서 모공이 닫혀서 어느 한쪽으로 열이 쏠리는 과정 속에서 조직의 온도가 올라가고 그때 염증이 생겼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문제는 <clears throat> 모공이 닫혀버린 거죠. 자, 모공이 닫힌 상태에서 나는 또 밥을 먹고 활동을 하고 열은 발생하는데 그 열은 확 쏠리게 된다. 자, 어느 뭐 구강이라든지 귀라든지 겨드랑이라든지 항문이라든지 그쪽으로 일방적으로 확 쏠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체온을 잴 때는 좀 쉽게 측정할 수 있는 부위를 측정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구강이라든지 귀라든지 겨드랑이라든지 항문 쪽으로 체온을 측정하게 되면, 아니 그쪽으로 열이 많이 쏠리는 곳에다가 체온을 측정했으니 당연히 온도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발열도 생긴다, 그 소리죠. 이게 정확하게 우리가 온도를 측정하게 되면 정확한 심부 온도는 측정, 측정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어느 한쪽 부위로 측정을 하다 보니까 고열이 발생했다라는 이야기고, 또 한편에서는 생리학 책에도 있는데요. 모공이 닫힌 상태에서 심부 온도가 내려갈 경우는 순간적으로 모공이 지금 닫히게 되고, 다 닫힌 이후에는 열 발생 단위 시간당 열 에너지 발생량이 순간적으로 많아집니다. 자, 그러면 그 순간적으로 많아지는 그 열 에너지는 또 구멍이 있는 곳으로 열이 쏠리다 보면 당연히 발열 현상이 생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발열 현상이 생긴 것은 심부온도가 높아서 생긴 겁니까? 아니면 심부온도가 낮아져 있는 상태에서 모공을 닫은 이후에 생긴 겁니까? 라는 이야기입니다.
체온을 정상화시켜주려고 하는 과정 속에서 발열이 생겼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발열이 있다고 우리가 바로 해열제를 쓰게 되면 굉장히 위험해집니다. 특히 우리 어린 아이들은 고열이 있을 때 바로 해열제를 복용하게 되면 순간적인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굉장히 이거 조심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염증과 발열이 왜 동시에 일어나는지, 또 한편에서는 염증만 일어나고 왜 한편에서는 발열만 일어나는지, 자, 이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이해는 하실 수 있겠습니까? 자, 염증과 발열, 소염, 해열제를 동시에 쓰게 되죠. 동시에 왜 없어질까요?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가 어, 약을 쓰게 되면 소염제도 되고 소염 효과도 있고 해열 효과도 있죠. 바로 그것은 세포의 열 에너지 대사를 전체적으로 다운을 시켜버립니다. 자, 그러면 심부온도 피부온도 둘 다 내려가기 때문에 우리가 일시적인 염증 또 발열 증상도 진정은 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내 몸속 온도가 확 내려갔으니 모공은 더 다치고 열 쏠림은 더 심해지겠죠. 자, 그건 근본적인 치료가 안 되겠죠. 자, 일단 치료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에 또 강의하는 걸로 하고, 왜 염증과 발열이 발생했는지에 대해서 자, 오늘 강의해 드렸습니다.